백오십 평대의 넓은 마당 앞으로 펼쳐진 시내 뷰가 아주 멋스럽습니다. 마당에는 잔디와 꽃나무들이 심어져 있어 더욱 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조망이 좋고 마당이 넓은 주택 찾으셨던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토지 백오십이 평, 건물은 사십칠 평의 면적으로 두 개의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충분히 넉넉하게 공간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어, 이천일 년에 준공된 목구조 기와 지붕의 주택으로 십구 년도에 리모델링이 되어 현재 건물의 컨디션은 아주 양호해 보입니다. 아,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아, 주택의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도보로 이용 시에는 아, 상당히 불편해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나 그리고 넓은 마당 그리고 아, 시내 조망이 잘 나오는 장점이 있는 물건으로 아, 낙찰 후에 큰 수리 없이도 사용이 가능해 보이는 아, 주택입니다. 오늘 물건 낙찰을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 저희 업체에 의뢰 주시면 아, 낙찰 및 인도 업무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물건 정보와 위치, 시세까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론 사진으로 오늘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은 보시는 것 같이 기와 지붕 구조와 판넬 지붕 두 채의 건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 건물이 약 이십팔 평의 면적이고요. 아, 두 번째 판넬 지붕이 약 열여덟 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외 건물 창고 약 세 평 정도의 면적이고요. 여기가 주차장 용도, 그리고 앞마당이 이렇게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 건물의 뒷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 보시는 것 같이 순천 시내뷰가 상당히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 물건지입니다. 아, 순천 어디에서도 이렇게 아, 조망이 잘 나오는 곳은 아, 찾기가 쉽지 않고요. 아, 거기다가 이렇게 마당까지 넓게 갖추고 있는 주택으로 이런 물건 찾으셨던 분들은 충분히 관심 가져봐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순천 매산중학교입니다. 매산중학교 뒤편으로 해서 이렇게 우리 물건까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옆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우리 물건 여기에 자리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 같이 우리 물건지로 올라오는 도로가 상당히 경사가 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도보로 이용하시기에는 상당히 불편한 경사도에 있는 주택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우리 물건 주변으로도 보시는 것 같이 다수의 상당히 고급스러운 주택들이 많이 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도 우리 물건의 위치가 가장 좋은 곳에 아, 위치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사진을 통해서 내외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들어가는 출입구, 입구의 모습이고요. 여기가 주차장으로, 주차장 용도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어, 주택 앞 어, 도로는 약 사 미터 도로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본건 주택의 모습이고요. 목조 구조의 아, 주택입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은 게 특징인 물건이고요. 아, 마당에는 넓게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마당이 상당히 넓은 아, 주택 물건입니다. 이렇게 곳곳에 조경수도 심어져 있고요. 아, 꽃들도 앞쪽으로 이렇게 아, 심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물건 두 개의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본관 건물과 여기 별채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래쪽 도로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이렇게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조금은 불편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지적도로 보시면 토지 모양은 이렇게 거의 사각형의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약 백오십일 평의 면적이고요. 건물은 여기가 첫 번째 주택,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주택으로 총 사십구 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앞쪽 마당이 넓게 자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아, 그리고 거실 기준으로 거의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하루 종일 채광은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다음 물건의 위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물건은 아래쪽에 보시면 순천시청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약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더 아래쪽에는 순천 종합터미널 옆쪽으로는 순천역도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시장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 중앙시장을 비롯해서 순천 웃장도 아, 충분히 가까이 있어서 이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물건 지대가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순천 시내 조망이 아주 잘 나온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순천 의료 로타리에서 매산길을 따라서 매산여고 뒤편으로 해서 우리 물건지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매산여고 어, 뒤편 도로 쪽으로 어, 대중교통 버스 정류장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어, 거리상으로는 그렇게 멀리 있지 않지만 어, 상당히 경사도가 심해서 오고 가는데 어, 불편함이 있어 보입니다. 아, 로드뷰로 확인해 보시면 여기가 매산여고이고요. 뒤편 길로 우리 물건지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박물관 뒷길로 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렇게 경사가 상당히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걸어서 가기에는 상당히 불편해 보이는 위치에 우리 물건 자리하고 있어서 이런 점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으로 이용하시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음 물건의 기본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오만 구천칠십칠 번, 아, 다른 두 개의 사건과 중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소재지는 전라남도 순천시 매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 물건이고요. 토지가 백오십이 평, 건물 사십구 평의 면적에 감정가는 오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현재 일 회 유찰되어 사억 삼백만 원에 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일 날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어, 오늘 물건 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매매가 오억 구천만 원에 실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당시 거래가보다 무려 이억가량 저렴한 금액인데요. 아, 최저가 기준 평당가가 이백육십만 원의 금액으로, 어, 확실하게 금액적으로 저렴해 보입니다. 어느 정도 저렴한 금액인지 가격적 메리트가 있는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 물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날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매매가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최저가는 약 사억, 평당가는 약 이백육십만 원의 금액으로 인근의 실거래가를 보시면 이십삼 년도에 이 물건이 매매가 이억 육천, 평당가 사백칠십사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천구백칠십구 년식의 건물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 이 물건 이십사 년 십일월 달에 거래가 됐고요. 이 물건 역시도 천구백팔십사 년식으로 매매가 일억 사천오백, 평당가 약 삼백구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아, 이 물건 보시면 이천일 년식 건물이고요. 우리 물건과 같은 연식의 물건입니다. 이 물건 매매가 일억 육천이백, 평당가는 평당 삼백이십팔만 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옆에 건물도 평당가 삼백오만 원, 그리고 이십사 년 팔월에 거래된 이 물건도 평당가 사백오십칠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봤을 때 우리 물건 현재 최저가가 평당 이백육십만 원의 금액으로 주변에 거래된 다른 물건과 비교해 보더라도 확실하게 저렴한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 토지는 지목 대지로 되어 있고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토지의 감정가가 삼억 칠천사백만 원의 금액으로 거의 토지 감정가에 준하는 어, 최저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건물을 보시면 건물 두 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요. 아, 첫 번째 건물이 이십팔 점 사팔 평, 그리고 아, 두 번째가 약 열여덟 평의 면적으로 감정가는 약 이억 원의 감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별다른 위반 건축물은 등재되어 있지 않고요. 아, 주택은 목조 그리고 목조 판넬 아, 주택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입니다. 어, 별다르게 배당 확정도 하지 않은 임차인이고요. 아래 보시면 어, 점유자는 채무자의 여동생이라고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건물 등기부 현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설정된 삼억 팔천팔백삼십만 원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권리로 말소 기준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물건 감정가 오억 칠천육백만 원은 실제 거래가 될 수 있는 금액대로 보여지고요. 현재 최저가 칠십 퍼센트의 사억 삼백만 원은 감정가보다 일억 칠천만 원 이상 저렴한 금액으로 어, 금액적으로 확실히 아, 저렴해 보입니다. 순천에서도 이렇게 마당이 넓고요. 어, 조망이 잘 나온 곳은 아, 쉽게 매물로 나오지도 않고요. 아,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마당 넓은 아, 단독주택을 찾아달라는 문의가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요. 오늘 물건 충분히 한번 관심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최저가 사억 원이 아, 금액적으로는 그렇게 저렴한 금액은 아닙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지가 백오십이 평으로 아, 상당히 큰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건물 역시도 두 개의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당가로 환산하면 평당 약 이백육십만 원의 금액으로 주변의 실거래가나 매매 물건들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저렴한 금액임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로 이런 물건 찾으셨던 분들 현 최저가에 거의 근접해서 한번 들어가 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이 물건 투자로 보시는 분들이라든지 현재 최저가가 조금은 무겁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다음 회차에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다음 회차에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입찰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고요. 관심 있는 분들 현장 방문해 보시고 입찰 여부 판단해 보시고요. 오늘 물건 낙찰을 받아보고자 하신 분들 저희 업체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낙찰 후 인도 업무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